아, 선풍기를 트네요, 선풍기. 이제 진짜 벌레와의 전쟁이 시작입니다. 시작. 벌레 때문에 메쉬창으로 전체를 둘렀고요. 평상시에도 좀 잘 쓰고 있는 제품들이에요.
진짜 많다.
돈가스도 주세요.
꼬챙이님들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홍천으로 가고 있습니다.
이 주째입니다. 이 주째.
막내 생일이라서 홍천에 있는 맛집들도 다니고 캠핑을 또 즐겨보려고 합니다.
일단은 막국수랑 감자전 가자. 근데 엄청 맛있어, 맛있는 느낌은 되긴 하는데 감자전이 엄청 두꺼워. 겉바속촉이네.
소스가 맛있어.
이 주변에 사실 뭐 볼 게 아무것도 없는데 이 정도로 뭐 사람이 온다면 맛집이지.
여기 안 보여? 백년가게 상점.
아, 네.
이게
설탕도 조금은 넣어야지. 고춧가루가?
나도 식초 주실 분, 식초 주실 우리 아빠 구해요.
됐어?
어, 맛있다, 근데.
맛있지? 그럼 동동주 파는데 슈마가 나 대신 한 잔 먹어줄래?
이거 완전 맛있다. 되게 부드럽다.
꽉 찼네.
좀 특이한 것 같아.
메밀 들어가서 그래.
메밀이라.
밥 먹고 기분 좋으면 텐트 잘 치잖아.
잘 칠게요. 맛있네요. 차 막혀서 온 보람이 있습니다.
우리 먹고 우소리 케이크 사러 가야 돼.
토마토가 싫어하니까 이거.
맛있대. 맛있대.
왔어요.
우와.
이제 진짜 캠핑장 갑시다. 발 좀 더 치워야 되겠네.
네.
아니, 발을 더 치워야 돼요.
아우.
언제나 짐이 많죠? 그늘이 좋아, 그늘이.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서 좀 그늘 있는 자리를 찾았습니다.
나무가 좋아요.
여기 딱 좋네. 그지?
예.
많이 컸다 진짜. 얼른 내려와요 이제.
안 돼.
텐트 쳐야지.
잠깐만요.
오자마자 <laughs> 내려올 생각을 안 해. 아, 얘는 이제 조금 컸다고 방방이는 안 탑니다.
난 올라갈 생각을 안 하는데.
방방이 졸업. 벌레 죽은 자국들이 보이면 이제 캠핑할 때도 벌레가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띠용. 어? 그거 좀 무거운데? 많이 무거운데 면이라?
걔 다 한 대 때리고 싶냐? 어? 한 대 때리고 싶냐? 등짝 한 대 때리고 싶어.
여기 자꾸 어디서 이렇게 맨살을.
아!
엄마 유고걸이라고. 아, 유교걸.
아니라 그냥 유교결이 아니라 그냥 엄마는 노출할 만한 몸매가 안 돼서.
어. 엄마 뭐? 뭐?
작년 가을에 치고 안 친 것 같은데? 기억이 잘 안 나는데?
아빠 몸이 기억한댔어.
이거 이 텐트 이쁘다고 했던 것 같은데?
아! 아!
이거 이쁘다고 그랬잖아. 이거 망치가 없냐?
우와, 대박. 망치가 없네.
아, 아 진짜. 아, 호환이가 도와주니까 참 좋네 이거.
아, 역시 나야.
그리고 맨날 오면 맛있는 거 먹고 엄마 아빠랑 얘기 많이 하고 추천하고 공부도 안 하고.
공부도 안 하고.
그리고 바로 앞에 사이트네.
그러니까 엄청 이쁘다.
주말인데 예약을 안 하고 왔거든요? 그래도 이렇게 좋은 자리를 얻을 수 있어요. 이제 진짜 예전처럼 캠핑장 예약이 어려워서 뭐 주말에 못 가고 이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.
벌레가 계속 내 앞으로 온다고. 내 얼굴을 보고 싶은 거야.
이제 여름이 왔다는 거지. 너가 이쁜 게 아니라. 어?
어, 그럼 아빠 욕하는 건데. 나 아빠랑 똑같이 생겼다.
여름이 왔다는 거, 여름이 이제. 밖에 온도가 이십칠 도, 이십팔 도입니다. 이게 말이 됩니까?
아, 근데 이거 끝까지 안 밟으면 애들 벌레 넘어지는 거 아니야?
아, 이제 잔소리까지.
진짜 벌레 물릴 것 같아요.
벌레가 많아졌어. 얘들아, 이거 기피제 뿌려야 돼.
피부 다 돼?
어, 피부에 도는 거.
아,
등하고 여기다가 뿌려야겠는데? 어? 이렇게 까고 다녀. 요 이런데 이런데.
또 뿌려야겠다.
그래, 넌 배꼽도 뿌려야겠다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
생일 주인공.
아, 근데 진짜 덥다.
더운데요?
됐어, 됐어.
오, 예.
할 수 있겠어?
에, 캠핑 얼마나 했어요?
그래요? 이렇게 밀면서 하는 거야. 맞아. 잘했어.
됐다. 아, 제가 캠핑 또 육 년 차 아니겠습니까?
물에서 막 오랫동안 놀기에는 힘들 것 같긴 한데, 와, 선풍기를 트네요, 선풍기. 이제는 메쉬창을 달아야 될 것 같아요. 벌레가 장난이 아닙니다. 메쉬창으로 다 돌려버리려고 합니다. 보이시죠? 이제 진짜 벌레와의 전쟁이 시작입니다. 시작.
대빵 큰 모기 있잖아요. 엄마 머리를 여기.
어디 갔어?
와, 벌레가 왜 이렇게 많지? <laughs> 유독 여기가 벌레가 많은 거야? <laughs> 평상시에도 좀 잘 쓰고 있는 제품들이에요. 모기향 피워도 괜찮은데 땅에 박아놔도 쓸 수 있어서 캠핑장 오면은 있을 때 항상 사오고요. 작년부터 잘 썼던 써마셀 두 개 연결해서 쓰면은 효과가 괜찮더라고요. 랜턴이랑 같이 쓸 수 있는 훈증기 제품들도 있어서 그런 제품들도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 와우, 씨. 지금 날파리들하고 모기하고 엄청 많습니다. 어, 근데 나 벌써부터 이렇게 많을 줄 생각도 못했네. 아이들이 혹시나 위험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텐트 너무 근처에 하면은 텐트 구멍 날 수 있습니다. 조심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름철에 가장 고민되는 부분들이 더운 것도 더운 거지만 또 벌레 때문에 고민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 저희도 매년 똑같은 고민을 하고 있고요. 이거를 뭐 보완을 한다고 해도 어쩔 수 없이 또 벌레랑 함께 지내는 게 또 야외 활동인 것 같습니다. 평상시에는 티피유 창을 주로 사용을 했었어요. 근데 오늘은 벌레 때문에 메쉬 창으로 전체를 둘렀고요. 메인 출구 쪽만 티피유 창으로 설치를 했습니다. 오늘은 사실 이렇게 벌레가 <laughs> 많을 줄 몰랐어요. 일단은 모기 향들만 피워줬고 몸에다가 모기 기피제를 뿌렸습니다. 요것만 했을 때도 확실히 벌레들이 많이 줄었고요. 이 근처에는 벌레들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캠핑을 하면서 저희도 다양한 방법으로 이 벌레와의 전쟁에서 이겨보려고 사용을 해봤지만 결국에는 야외 활동, 밖에서 나와서 하는 활동이기 때문에 매번 이 텐트 안에 갇혀서 지낼 수는 없잖아요. 필수로 하는 게 모기 기피제입니다. 매년 사용을 했고 꽃지님들께서도 사실 뭐 많이들 사용하실 거예요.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름 자체가 모기는 후추를 싫어한답니다. 모기는 후추를 싫어한다는 모기 기피제가 예전부터 나왔던 제품입니다. 이번에 신제품으로 블랙 색상이라 캠핑 감성도 있고 락 기능을 추가해서 나왔어요. 이동을 좀 중요시하는 캠핑에서 적합한 제품이라고 생각이 들었고, 삼남매와 같이 사용을 하려다 보니까 항상 이 성분들과 아이들 몸에 혹시나 안 맞지 않을까 이런 게 항상 걱정이거든요. 이 후추의 유래 성분인 이카리딘이라는 성분을 이용해서 만들었어요. 온 가족이 함께 뿌려도 괜찮은 제품이고요. 향 자체가 아로마 향이 납니다. 저희가 맡았을 때도 냄새가 좋고 아이들 몸에 뿌려줘도 거부감이 없었어요. 지속시간이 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 간다고 합니다. 그리고 예전에 저희가 처음 <laughs> 사용했을 때 그냥 막 뿌렸거든요. 모기기피제 같은 경우에는 몸에다가 직접 뿌려주셔야 된다고 해요. 몸에서 나는 체향을 이 향으로 가려주기 때문에 오지를 않는다고 합니다. 분사력이 좋아서 뿌렸을 때 광범위한 부위를 한 번에 뿌려줄 수가 있었어요. 사용하기가 굉장히 편합니다. 여행용으로 쓰기 딱 좋을 것 같아. 해외여행도 많이 나가시잖아요. 그럴 경우에 이런 거는 필수템이죠. 딱 가방용으로 포켓에 딱 넣고 다니기 좋을 것 같고, 얘도 비행기 반입도 가능해요. 이제 앞으로 캠핑은 짐은 겨울철보다 줄어들지만 조심해야 될 부분들이 벌레나 진드기들 이런 부분들인 것 같아요. 여섯 번째 캠핑으로 여름을 겪고 있어요. 정말 느낀 게 얘는 진짜 여름 필수템이다. 다양한 방법으로 벌레들을 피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지만 가장 원초적인 방법이에요. 얘는 어디서든 안전하게 우리를 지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름 필수템 꼭 챙기셔서 여름 캠핑 잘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막내 생일인데 지금 방방이 타러 갔을 때 꾸며주려고 합니다. 서프라이즈.
우솔은 좋겠다. 막내라서 이렇게 사랑받고, 그지?
생일 축하합니다.
오, 생일 축하해!
아, 저, 저 안 되는데.
소원 빌고!
소원, 소원, 소원!
바다구이.
구이밭.
제가 가르쳐준 거예요. 바다구이 no no 구이바다.
요 상태로 그대로 끓이면 된다고 했어.
맛있었으면 좋겠다.
응.
제발. 젓가락 또 샀어?
가볍지?
그렇네.
근데 저번에 샀어. 그때 너 이걸로 밥을 먹었어. 관심을 가져주니까. 밑반찬은 내가 좀 싸달라고 하니까 싸주셨, 어, 많이 싸주셨다. 하나를 떼버릴까?
아, 아빠! 이거 논란인데?
내 거 아님?
와, 아빠 이거 아니잖아. 이거 논란이야. 논란의 여지가 있어. 애들이 뭐만 하면 막 계속 논란 논란 그래.
오!
아, 진짜 이거 논란인데.
오! 이번 건 진짜 논란이다.
아우, 간지러.
야야야, 밑에 밑에.
아, <laughs> 간지러. 아, 좀 제대로 닦아봐요. 아, 꽃보다패밀리 십만 유튜브 논란.
어, 지금 찍고 있는데, 뭐야,
이러고 있습니다.
어?
네. 아, 날씨 딱 좋다.
나 추워요.
너무 좋다.
아, 진짜 너무 좋아.
듯해 걸어.
아, 나는 선풍기 틀어도 될 것 같은데, 지금 날씨가. 난 좀 더운데?
지금도?
응.
아, 논란인데?
아, 이게 논란이야?
꽃보다패밀리 십만 유튜버.
지금 이 날씨에 더워하다. 이게 사람인가?
<laughs> 내가 계속 논란인데 논란인데 하는 거는 반 유행어니까 예, 이해해주세요.
짠.
짠.
코치님들 캠핑 나오세요. 너무 좋습니다. 토종닭은 아닌 것 같은데?
음.
그지? 음, 맛있어.
오, 맛있어, 맛있어.
아, 근데 약간 매콤하다. 그 솥뚜껑 같은 거. 화로 때 올리고 확확 하면은 진짜.
아니다. 음. 이렇게 먹어도 맛있으면 그리들에 먹으면 진짜 맛있겠지.
응. 응. 거기다 이제 마지막 밥 먹고.
음. 기대한 것만큼 맛있습니다.
맛있네.
아, 오늘 먹은 것도 다 맛있었어.
자, 우솔이 생일 축하합니다.
자, 웃자. <clears throat> 웃자, 할 수 있다.
아, 진짜. 되게 손이 많이 간다니까.
괜찮아. 아빠는 혼자 해도 돼. 주세요.
아프리카.
아니, 그냥 들어가. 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
첫 만남은 너무 어려워.
만남은 너무 어려워. 오늘은 이렇게 자려고 합니다.
안 춥겠죠? 난로도 없는데.
하루밖에 안, 안 지났는데 오늘이 당일인데.
생일 축하해.
생축티비.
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아들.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레고로 시작합니다 쟤네들은.
그래도 많이 만들었어.
어?
아침은 간단하게 먹고 맛집 갑시다.
맛집 이동입니까?
네.
여름철에는 이 흰색 텐트가 벌레들이 참 좋아요. <laughs>
그래도 나는 마음에 들어.
이쁘긴 해. 이쁘긴 한데 벌레들이 엄청 붙어. 그리고 이거 벌레 죽이면은 그 노란색 피 나오잖아, 벌레들. 이게 여기에 묻으면 안 지워진단 말이야. 그게 싫어. 다 벌레들아 도망가라, 가라, 가라. 오늘이 막내 딱 생일 날이거든요. 그래도 이제 생일을 또 가족들과 함께해서 즐겁게 또 지내다 갑니다. 여름 캠핑 준비 잘 하셔서 여름 필수템들 잘 챙기셔서 즐겁게 캠핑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연찮게 맛집을 찾다가 <laughs> 찾아온 여기 서석 캠핑장, 서석 야영장으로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생각보다 괜찮았어요. 아, 저는 사실 큰 기대감 없이 왔었는데 여기 계곡 앞에 사이트 자리들도 괜찮고 사이트도 널찍하고 화장실하고 개수대 이런 쪽도 다 관리가 잘 돼 있었고요. 매점에선 간단하게 뭐 구입해서 먹을 수 있는 것들도 있었습니다.
배달이 되네.
캠핑장에서 한 십 분 거리에 시내가 또 있기 때문에 거기서 장 보고 들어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거기서 저희가 음식들도 사온 거기 때문에 준비 안 하고 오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여기가 용오름 계곡 라인에 있어요. 근처에도 여기 캠핑장 말고도 다른 캠핑장들도 있으니까 한번 시간 되실 때 들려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와, 진짜 많다.
돈가스도 주세요. 된장찌개부터 한번 먹어볼까요?
엉덩이 만지는 거.
대부분 고기를 많이 드시러 오시더라고요. 여기는 고기 드시러 오실 분들이 좋을 것 같고, 뭐 간단하게 드신다면 저희 입맛에는 돈가스가 더 잘 맞았어요. 캠핑장 이제 지나가시다가 간단하게 식사를 생각하신다면 한 번쯤은 들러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된장찌개를 시키면 밑반찬이 다양하게 나온다, 뭐 요런 가성비가 또 좋다, 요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 진짜 갑니다.